야, 너 뭐 먹을 건데?
어, 이거 이거 먹자. 아, 내가 아사이볼이랑.
그래도 우리가 운동하러 오니까 그냥
너무 귀여워. 근데 너 모르는 사람 이렇게 데리고 가면 너 어떡하려고.
Good.
열심히 몸 만들고 있는 건가요, 예람 선수? 아,
아, 아이고. 아, 이하린 선수 훈련 중입니다. 권우진 선수와 함께. 권우 선수? 권우 선수? 네, 안녕하세요. 어, 훈련 어떻습니까?
네, 매우 힘들어요.
들어가서 어 좋다. 아니 good. 영호 하나 둘 빨라야 돼. 하나 셋. 쭉 하나 둘 둘 하나 둘 걸어주고 강하게 쭉 강하게 그렇지. 나가면서 good good good. 헤이 왔다. 하나 둘 마지막 쭉 마무리 쭉. 아이 하나 둘 빨리 밀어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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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안으로 쭉. 그렇지.
일단 패스랑 똑같이 주고 가. 근데 이거는 지금 이 대일 패스라는 건 이 훈련할 때 포인트. 우진에서 봤을 때 뭐 같아?
그렇지. 터치. 빨리 나가. 네. 오, 하나, 둘, 나이스 터치. 두 번. 하나, 둘, 하나, 하나. 오, 타이밍. 내 사람 기다리고 똑같이. 훅, 그렇지. 쓰리, 투, 고. 마무리. 불편한 사람들은 이제 그렇지. 발 빠르게, 발 빠르게. 각, 그렇지. 빨리. 한 더. 그렇지. 하나, 하나, 둘. 아, 미안하다. 다섯, 강하게. 그렇지. 돌렸다가 크게 하나. 오, 역시.
어?
와! 와! 화이팅 화이팅! 이겨내 이겨내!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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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, 좋았습니다. 이한이 선수.
오, 잘 나오는데?
잘 찍지?
아, 여기 잔디도 진짜 잘 나와요.
어?
잘 나와요.
내가, 내가 출연하는 거야?
네. 자기야!
야, 머리 잘랐어?
아.
야, 어, 김밥 먹을까? 야, 너 뭐 먹을 건데?
아, 오늘 윤서 오랜만에 보니까 귀엽네.
아, 지금 머리 너무 길어가지고.
김밥 하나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먹어. 어머님! 김밥에 뭐 들어가요?
언니의 픽은 뭐예요, 여기? 언니. <laughs> 떡볶이? 나는, 난 김치볶음밥.
네, 만드는 게는 세린이가 만들어주고.
아.
회 들고 있는 건가? 회?
몰라, 해?
근데 지금 아니야, 아니야. 좀 잘라야 될 것 같긴 해.
아니, 언니 약간 좀.
댄디 윤서 아니야.
아, 아 언니 댄디 안 하고 섹시 얌마하게.
댄디 윤서 아니야.
댄디 영화 언니 거야.
댄디 영화인데 자꾸 탐내.
댄디큐. 아니, 우리 적겠는데?
또 시켜?
미쳤다, 미쳤다.
사장님.
왜 내 얼굴이 나오냐?
우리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각자 뭐하고 지내는지 근황 좀 얘기해보자.
뭐야? 그래, 너 근황이 제일 궁금해. 너 근황을 말해줘야 돼. 아, 뭐야, 찍고 있었어? 하린이가 나보다 운동 더 열심히 해. <laughs> 아직 안 통했다고. 사실 아는 척 좀 했다고. 근데 난 소영 언니랑 그 도쿄 시부야 내려서 쇼핑만 겁나 하고.
사장님 오십니다. 언니, 언니 왜 이렇게 까매?
탔어?
아니, 여기 왜 이렇게 역, 역광인가?
역광이야, 기주야. 탄, 탄 게 아니고.
어.
안 한 지 오래됐고. 선생님 식사하셔야죠. 네, 언제
또 바라 둘.
아, 응.
언니 바라? 또 그 다음에 바스를 그때 못 주신 바스 주실 건가요?
뭐 만들었지? 언니 그거 무슨 뭐 무슨 라떼 뭐 새로운 거 했잖아.
어, 농라떼. 농라떼.
맛있어?
눅눅해?
아, 로또스구나.
아예, 안 지금 배불러 죽어요, 언니.
그렇긴 해.
쌓였어?
자, 확인할게요. 로투스 토스트 하나랑 미숫가루 하나랑 초코라떼 따뜻한 거 하나랑 바닐라 라떼
난 다 귀여운 거밖에 없어.
아, 왜 이렇게 귀여워?
아이스 따뜻한 거 하나 맞죠?
야야.
네.
네네, 그냥 맞아요. 정리팔.
어?
닮은 것 같아.
아, 언니.
닮았는데?
지옥, 지옥같이 생겼더라. 야, 그 매일 사장님이 나 발냄새 아직도 나냐 물어봤다.
왜 이렇게 발...
어, 진짜 발냄새 나냐고.
근데 한번 가져가봐. 그러니까 매일 사장님한테 한 검사를 맡아봐.
어. 사장님 역겨워서 음식 못 받는다고. <laughs>
야, 왕 맛있어. 맛있어요? 너무 맛있어.
우리 헬리녹스에 그 찍어서 안 찍었어.
오랜만이다. 그만해.
애들이 다 찍어줬어.
나 진짜 안 찍는 거 같아.
나도 사진 진짜 안 찍는데. 그치? 이현이 잘 찍었는데 귀찮아 안 찍는 거지. 진솔이, 진솔 조심해야 돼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야, 화이팅이지. 무위가 아니라.
하나, 둘, 셋. 아, 이럴 줄 알았어. 네, 이럴 줄 알고. 사만. 어?
사백이 호인데?
아, 사백이요, 사백. 진솔아.
눈에 걸렸는데?
어, 눈 여기.
진솔아!
진솔! 진솔 조심, 조심! 진솔 조심.
가자!
진솔.
아, 아니야.
진솔.
아, 아니야.
진솔. 오래, 아니, 오랜만이.
진솔아. 아, 갈까?
가자, 진솔 가자.
진솔 갈까?
아, 귀여워. 진솔, 너 왜 이렇게 귀여워졌어? 일로 와봐. 진솔 왜 이렇게 작아졌어?
어.
어. 가자. 산책 가자.
갈까? 진솔 갈까?
일로 와. 아니, 너 이거 목줄 일로 와, 진솔 일로 와. 잘한다. 그거, 오케이. 이 목, 목.
귀여워. 귀여워. 근데 살이 좀 찐 것 같다.
야, 진솔 근데 좀 작아졌어. 진솔아. 가자.
가자.
어, 너무 귀여워.
근데 너 모르는 사람 이렇게 데리고 가면 너 어떡하려고.
진솔. 얘 그런 거 없어. 아, 진솔이 이해할 거야. 진솔 가자, 가자, 가자. 나 기다리는 거야? 진솔. 어디 사는 누구시죠? 어디 사는 누구세요?
아, 예뻐. 아, 예뻐.
진솔 꼬리 만지는 거 싫어한대.
근데 이거 약간 뭐, 좀 뭔가 삐딱하게.
진솔 입, 입 열지 마. <laughs> 진솔 간식! 진솔 간식 가자! 지금 안 뻗팅기고 있어. 야, 김진솔! 빨리 오라고! 안 가겠대, 지금 안 들어오겠대. 아, 싫어, 싫어.
진짜 싫, 싫나 봐, 여기.
왜 이렇게 싫어해, 여기를?
뭘 겪었나?
좀 재밌게 같이 뛰었으면 좋겠고, 저기 현역들이 한 네다섯 명 있다고 하니까 그래도 우리가 운동하러 온 거니까 그냥 지고 이러면 기분 안 좋잖아. 그래도 지지 않은 경기 하면서 좀 재밌게 뛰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야, 사이렌이 볼을 잘 차.
우리가 우리가 누군지 보여주자고. 자, 저 우리 바짝 써야 돼, 바짝.
화이팅! 잘할 수 있습니까? 준비됐습니까? 저기 현역들이 많은데.
아이.
문제 없어요? 보겠습니다.
네, 우리 형, 무엘이 형 돼요.
잘 지내셨나요?
잘 지내고 있어요. 저 보, 저 보이세요? 역광, 역광 아닌가?
자, 중앙.
아,
그리고 각자 오늘 반성하자.
집이 어디? 어디 소개 좀 한번 해줘. 인천이요? 인천. 소개 한번 빨리 해줘봐.
그러니까 우리 우리 우리가 져가지고 지금 미팅 길어지잖아.
일단 빨리 찍어줄게요. 빨리 찍어줘라. 야, 집중 집중.
유튜브 소개해야죠.
빼고 와 제발.
나는 야림. 나는 야림. 나는 야림.
체린! 체린! 언니, 언니 좀 여유 있게 돼요. 이거 차, 이거 주차 선상, 어머, 차가 너무 더럽네.
세린아, 더 옆에다 대도 돼. 어? 더 넓게
여기 옆에 대지 말라고?
아니, 아니, 더 넓게 돼요. 여기 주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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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맞추지 않아도
귀여워.
이게 그때 몰랐어. 모르고 노, 스토리를 올리고 막 놀았지 나는. 그리고 그러고 와서 저녁에 치킨을 먹고 교초치킨에서 치킨을 먹었어.
음.
먹고 왔는데 이제 그때도
음.
나 모렐리아 못 신어.
나도 못 신어.
깔창 밖으로 바, 네?
언니 내가 옛날에 중학교 때
깔창 밖으로 발이 나가지고.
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자, 제가 너무 보고 싶었죠? 아쉽지만 아, 저는 서울시청 십사 번 기염동 김민지입니다.
소개해야지, 너 너 내년에 십사 번 할 거야?
저 내년에도 십사 번 할 거예요. 서울시청 언니들 십사 번 하지 말아주세요.
아, 유튜브 해야겠다. 괜찮아요, 언니. 현대제철, 구 현대제철이었잖아요.
왜? 왜 어디가?
글쎄. 오케이, 좋아.
어? 아니 사진 찍어달라 했는데 사진 잘 못 찍는데요.
어, 사진 찍자.
우성쌤, 우성쌤.
일단 하, 하나, 둘, 셋.
화이팅!
안녕. 이거 맞아? 이 유튜브야. 하리만 유튜브.
아. 됐어요. 구독, 좋아요.
아, 구독, 좋아요 해야 되는데. 알람 설정.
아니, 나 그거 안 할래.
알았어. 아니야. 아, 구독, 좋아요 해야 되는데. 알람 설정.